쉬어가시개 이용 설명서. 안녕, 나는 이 방의 주인 모찌라고 해. 내 방에 온 걸 환영해.
안녕.
먼저 내 소개를 하지. 난 78,403명이 좋아하는 페북스타야.
오.
일반인인데
인기 비결은 견답지 않은 곰돌이 비주얼.
개인가 봐.
견이네.
아, 반말.
모찌모찌하지.
몇 살이니?
하지만 귀엽다고 훅 다가오진 말아줘. 난 보기보다 까칠한 스타라고.
아, 스타네.
초심이 없네.
연예인이구나. 그럼 이제 내 방을 소개를 해볼까? 내 방의 이름은 쉬어가시개. 최고급 용품들과 안락한 매트, 최첨단 게임기 등이 비치되어 있으니 편하게 쉬어가시게.
오.
단 이용 요금이 있으니 필히 지불하고 가시게.
1억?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여보시게. 내가 들어갈게. 이리 오시게.
모찌! 모찌! 페북스타야?
이리 오시게.
모찌!
<laughs> 귀여워.
우와.
와, 여기 카메라 엄청 많다.
왜 이렇게 귀여워?
짱이다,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너는 그냥 밥 먹는 거야. 나는 밥 먹지. 나는 밥 먹지.
뭐야, 이거 봐.
기다려줘야 돼. 왜?
근데 짱이다.
우와, 뭐? 와, 시리얼도 있어.
오, 대박. 나 한 컵만.
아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난 피자에 맞게 쉬어가야지.
닭가슴살 간식을 왼손에 들고.
깜짝아! 깜짝 놀랐잖아!
확실해. 확실해. 널 제일 싫어해. 널 제일 싫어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너만 보면 싫어해. 모찌야. 어휴, 모찌. 어휴, 모찌, 모찌, 모찌. 비행기, 모찌, 비행기. 비행기, 모찌, 비행기. 모찌, 비행기. 나 모찌랑 친해졌다. 모찌, 비행기. 모찌 어디 갈까? 모찌, 제주도, 모찌, 제주도. 모찌 맛있어? 닭가슴살 뭐 너 근육 키우니?
이거 못 먹어?
너 싫어?
왜 그래, 나한테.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일로.
모찌 오빠는 또 이건 뭐지?
모찌 옷 갈아입을까?
제주도 한번 떼어줘, 카메라.
카메라 제주도 한번. 카메라 비행기 탈까? 카메라. 카메라. 아, 힘들어, 힘들어. 뽑혔어, 뽑혔어. 시, 라, 솔, 미. 미, 파, 솔. 라, 도, 시.
아, 누구야?
뭐야, 이게?
누가 번개 쐈어?
찌릿찌릿. 오, 같이 가.
다가온다.
네가 오라며!
모찌 안아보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모찌가 까먹을 때까지 다시 난 혼자 있을 거야.
오, 3등이다! 먹었다.
오메.
모찌가 이제 날 잊었을까요?
모찌는 아까 화났지?
한번 해볼래?
이제 마치 새로운 사람인 척 다시 모찌에게 다가섭니다.
<laughs> 야, 너 인간극장.
모찌 짖지?
얘가 그러니까 가만히 기다리고 계속 가만히 있으면 와.
머리를 바꿔봐야겠어.
왜 이렇게 헥헥거리지? 가만히 앞에서 가만히 앉아있어야 돼. 오랫동안. 홍비 목 안 짖어. 그치.
해본대. 라비
라비다. 너가 좋아하는 형아야. 뭐지? 오빠야, 오빠. 목소리도 바꿨어. <laughs>
쟤네 바꿔줘.
처음 만나서.
간다, 간다. <laughs>
아니, 그건 먹지 마. 희망이 생기잖아, 네가 먹으면. 아, 갖고 싶다.
예.